왜? <laughs>
가볼까요?
야, 그 넥슨 건물에 트럭 있더라 진짜로?
죽음이 깃든 땅으로.
메이플 확률 조작했다고? 야! 때르릉 쓸 때 왔어 진짜. 어딨어?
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
자, 이제 악질 아니야. 나 이제 악질로 안 바꿨어. 개같은 놈들아.
마무리해볼까?
아, 근데 풍수린이 진짜 사기긴 해.
따효니는 트럭 필요없이 본인이 가서 1인 시위하면 어그로 끌려서 사람들이 몰릴 듯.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출동 완료.
아니, 랑디를 그냥 대놓고 쳐뽑네요.
그냥 골드에서 인정도 템스펙에 캐리쿨도 없는 거부터가 악질인데요.
얘들아, 인정사정도 없이 조져버릴게 이제. 나 좀 빡쳤어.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모두 보내버릴.
살은
뭐?
지지자 불로.
월광 1320만원?
뼈는
그딴 건 맙에 1800만원에서 정리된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불로 지져! 자, 오지터입니다. 무슨 뜻이냐? 모든 애들한테 치명적인 공격이에요, 삼스.
좌시하지 않겠어요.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이거지.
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따효니 근데 아까 마냥 나라오한테 실수로 터지면 풀각 아니라서 졌다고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야, 구원자 초상화야?
하면서 때르릉 풀각 달릴 수도 있음 키키으.
슬슬 시작해볼까?
구원자를 쓰네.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차라리 구원자 쓸 거면 그게 낫지 않나? 그 뭐지?
당신의 금지를
독수 쓰는 게 낫지 않나?
부숴드리죠.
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받지 못. 피의 질주, 고통의 환희.
그러니까. 아니 초상화가 있는데 어떻게 독수가 없어요.
아키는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요.
잠이나 자세요. 왜? <laughs> 야, 덤벼. 아, 건방진 놈들 오늘 진짜 골드 참교육 들어간다. 지금 큐 돌리지 마라. 뚝배기 깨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나 양악이란 걸 해버릴지도? 어, 야, 근데 이거 순위가 좀 그 순위가 전체 순위로 바뀐 것 같다.
환불 할미 따효니. 돈으로 양악하니까 기분 좀 나요.
그러니까 원래 골드에서 16,000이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전체 순위로 바뀐 것 같다 살짝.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그죠? 이제 전체로 바뀐 거죠. 16,000. 기다려, 올라갈 거니까.
폴리티아를 위해
아, 뭔데 저걸 잡는 거야 도대체. 어? 폴리티아를 왜 자꾸 위하냐고. 근데 진짜 질찬 모드 있었으면 좋겠어. 아, 진짜 맨날 그 질찬 없으면 너무 불편해.
좀 더 열심히 싸워봐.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바로 골라. 고민도 하지 마.
비명을 질러.
이거 각인데? 폴리티스 각인데 이거 진짜 이번 판은? 메루리 카운터라며. 근데 속도가 너무 늦어서 <laughs> 카운터가 안 돼. 그렇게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용기를 가져요.
와, 진짜 미친.
상대해드릴까 위기 상황이야.
모두 각오해라.
금방진 놈들, 어?
하찮군.
<laughs>
롤만 하면 몰랐어요 하면서 참았는데 에픽만 하면 인지상승해서 분석도 해줘.
아니 지겠는데?
따 수락백작 그 자체.
방해하지 마세요.
뭐야? 왜 내가 먼저야? 그냥 패시브가 있다는 것만으로 땡겨오는 거야? 그것도 아니잖아. 아니 뭐야?
당신은 제 도시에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느린 게 레전드야, 씨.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이건 몰랐지?
어, 몰랐어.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와, 이게 빗나가네. 아, 씨. 야, 19,000인데? 와, 씨.
힘을 빼앗아! 그렇지!
탱셋인가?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laughs> 탱놀이었어.
이걸로 모두 끊어야겠다.
아니 이거 탱놀이야, 탱놀이.
헛되고 사라져라. 모든 것을 부숴. 천천.
얘들아, 준비해.
얘들아, 공격해. 네. 그리고 내 행계를 당긴다. 아, 빨리 빨리 빨리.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돌격!
야, 근데 랑디가 진짜 아프긴 아파. 랑디 맨 처음에 픽한 이유가 있어. 얘 에이스 픽이 랑디인가봐.
모두 보내버릴 거야. 꿈을 베어내라!
아니 근데 로엔나는 언제 돌아와? 그래서 컨이 로엔나 뭐 하긴 했어? 로엔나, 아니 로엔나 속도가 어떻게 된 거야 얘는. 21,000 로엔나 이거 뭐냐고. <laughs>
선생님, 인형들의 말을 들었어야죠.
아니 로엔나 턴이 언제 와?
살은 흙으로, 뼈는 먼지로.
아, 난 이곳에 있을 곳이 아니야. 난 이곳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고. 나는 빨리 올라가야 돼. 미안해 얘들아. 항복을 눌러줘. 내가 늦게 악질. 나도 악질이네. 왜냐면 늦게 올라간 사람이니까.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원래 나 미리 올라갔어야 되는데.
진짜 돈만 들이면 강해지는 게임 한정으로 너무 페이커급인 것 같아요.
악질 약간.
좌시하지 않겠어요.
차시하지 않겠어요. 거기다가 구역질 콤보로 간다.
<laughs> 재밌네.
<laughs> 재밌네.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 알았지, 호로리야?
알았지 호로리야?
훈련했던 것처럼.
훈련했던 것처럼. 이거는 내가 랑디 꺼낼만한데?
맡겨두라고!
나도 로엔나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상대해주지.
딜러요? 그냥 라라우도 괜찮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아니면 저케이하거나 체루카가 제일 낫겠는데? 딜러 형 그거니까?
여긴 각오는 됐어?
이러고 헤로나가, 내가 만약에 로엔나 밴당하면 헤로나가 좀 까다롭긴 한데 나세실이 나풍도 되고 뭐 이러니까. 와 미친, 이걸 밴을 안 해? 넌 뒤졌어 진짜. 와 이거 지금 로엔나 밴 안 하죠 헤로나.
정신이 아니야.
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
에루리가 빠르겠냐고요, 저보다.
이러고 싶지 처리하는 수밖에.
이러고 싶진 않지만 처리하는 수밖에요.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아, 승리의 포즈!
승리의 포즈! 좋아, 붙어보자.
좋아, 붙어보자. 마침 잘 됐어.
마침 잘 됐어. 새 옷을 테스트하고 싶었거든. 후회도 늦었어요.
응, 또 당겨줘 그러면.
항복하지 그래? 먼저 침. 이제 시작입니다.
궁 써! 얘는 그냥 삼스 쓰는 게 맞아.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laughs> 사문신. <laughs> 사문신 레전드네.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laughs> 아니, 사문신 좀 선 넘네.
시민들을 보호할 겁니다. 어때?
<laughs>
이 정도면 플랑보다 믿음직하지? 출동 완료!
아니 사문신 살짝 선 넘긴 했다. 아,
다른 골드분들은 따효니가 아까 템 강화할 때 쓰레기라고 내다버린 그런 아이템들을 주워 입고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좋은 템 끼고 있어요. 그것보다 나쁠지도래.
전판 세디폰 던지고 변기통 잡고 토하는 중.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세리스. 아, 저 세리스. 그저 세리스. 그저 나세실. 어? 나세실 고르겠지.
가볼까요?
개뻔하죠, 진짜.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그저 그 똑같은 루트. 어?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또 만났다고? 얘 언제 만났? 얘 걔 아까, 아, 골드네?
내가 누군지 알아? 실력을 보여줄게.
아, 맞다. 얘 걔구나. 아.
방해하지 마세요.
너 보라츠 쓰면 뚝배기 깬다, 내가. 보라츠 안 배 나갑니다, 이번에.
천재가 어떤 건지 보여주지.
천재가 어떤 건지 보여주지! 셀린이 없습니다. 안 키웠어, 셀린.
선사할 것은 파멸뿐.
아, 또 시작이네 이거. 이놈 정신 못 차렸나? 저 K 맛 좀 봐야겠나?
적들을
내 먹이가 되려고?
솔직히 이 정도 전력 차이면 효니 내전도 아까진 매니저가 자동 사냥해도 찍겠는걸.
<laughs> 오케이. 아, 폴리티스 딜러예요. 얘네도 어차피 그거 없. 어? 당기는 순간 바로 뒤집니다. 어?
받아라!
어?
걱정하지 마요.
이걸 당기네 그냥.
이 기세네요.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laughs> 나가!
마무리해볼까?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당해봐야 알아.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왜?
아름다운 결말이네요.
난 강해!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난 강해! 마스터분들 죄송해요. 제가 악질이었어요. 원래 저 빨리 졸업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좀 바빴거든요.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하... 악질 느린 등반.
시작해볼까?
어? 야, 모라스 픽하는 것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은데 뭔가? 근데 나도 모라스 속도 좀 더 올려야겠어. 240 정도로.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마그마 정도의 나란히로 이면 되는 거 아님? 리을이응 크크.
힘들긴 한데 속도 세트으로 대충 맞추면 또 나와요. 왜냐면 모라스가 진짜 좋은 게 이스가 너무 사기야. 찰스?
한 수 가르쳐주지.
찰스면 <clears throat> 이건 로엔나 갈게요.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이건 로엔나에다가.
저랑 같이 놀래요?
근데 내가 뭘 뺏어오던 간에 쟤는 그걸 할 것 같아서 환테네도 뭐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아카테스라고?
항복하지 그래?
이거 각인데? 아카테스는 또 폴리티스 각 아닙니까?
영원한 꿈을
라비에다가 하나를, 그러니까 2딜러 할 거야. 2딜러 할 건데
날 재밌게 해봐.
환테네 가자, 환테네. 내가 환테네를 집을게. 얘는 무조건 내가 봤을 때 로엔나 밴할 것 같은데?
준비됐습니다.
아니 스킨을 안 파는데 어쩌라고요. 이거 둘 중에 하나 밴하고 싶은데. 아, 랑디 밴할게요, 랑디. 와, 로엔나 밴을 안 하네. 이거 그럼 내가 할만한데? 라비 밴하면 랑디 밴하는 게 맞아. 왜냐면 내가 환테네 쬐는데 환테네 잡을 방법이 없는데 그러면?
마무리해볼까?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너무 재미없잖아요? 저항을 하네. 레전드. 아, 이 싸가지 이거 진짜.
이제 시작입니다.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과거도 미래도 망설이다.
무너져 내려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이건 오히려 좋죠?
마지막입니다.
아, 침묵!
아, 덤빌 거야? 어딨니? 주제도 모르는 것들.
어? 원래 이러고 이거 하는 거 아니었나? 그렇게 해서.
무서워하지 마. 끝내줄게.
아, 그거 체루카로 그렇게 하는 거구나.
기절은 걸어놓고.
빙글빙글.
별로 체력 안 차는데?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laughs> 기절. 오케이.
빛을 가져오는 검 앞에 무릎을 꿇어라.
야, 어디서 주인공 팀 하려고? 건방지게. 아? 그럼 풍스님 빼고, 어? 뭐야? 왕자님 데리고 와. 메르세데스를 데리고 오던가. 아이테르나, 어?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헛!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네, 효저라서 때리기가 좀 싫음 지금. 그냥 도발을. 그렇지. 아이 미친! 응 힐이야 할 때마다 계속 때려.
다시 잡대라.
힐이야 계속 당겨줘.
지루해.
찰스 센데요? 찰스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재밌네.
응 또 힐이야. 또 감소야. 응 또 감소야.
빈틈투성이고.
무적을 여기다 쓰나요? 결국? 그럼 뒤지거든요 본인?
여신님!
아 쫄보. 바로 손절.
저!
용기를 가져야 해.
찰스 때릴게요.
차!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아, 덤빌 거야?
아 그래서 환태는 어떻게 잡을 건데. <clears throat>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응 절대 바풍 없어. 일어날 일 없어. 바풍 절대 일어날 일 없어. 안 터졌어. 그냥 끄어야 돼.
꽃이 지는군요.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아니 강불 뭐냐? 근데?
헛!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어!
주제도 모르는 것들.
찰스 잡을까 이거? 아, 뭐 잡아야 되니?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집중해야 돼. 아, 이거 봐. 확실하게 하자.
날 재밌게 해봐. 녹아버려라! 악몽 속.
저를 기다렸나요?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일단 나도 궁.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나도 역겹게. 나도 소생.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아, 누워. 아, 몰라. 누워. 응, 너 그거 끝나면 뒤졌어.
다 버릴 거예요.
나 버릴 거예요.
주제도 모르는 것들.
하!
이제 시작입니다. 혓!
호.
아, 덤빌 거야?
역시 태권도와 복싱이 합쳐지면 질 수가 없어요.
영원한 악몽이라니까? 더는 도망치지